워낙 이 사람 늙은 사람만 있으니까 그냥 여기 와서 떠들으라고 오는 거잖아요. 음. 젊은 사람들 들어오면 좋아요.
삼십 평대는 아직 못 본 것 같은데요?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, 아인스홈에서도?
그죠? 네, 이렇게 작은 땅에서 어떻게 구성이 될 수 있는가를 다 음. 보여드린 거죠.
자, 그 앞에 보이는 요 건물은 아, 열 평입니다. 열 평짜리 농촌 체류형 쉼터를 아인스홈에서 추가로 또 제작을 하셨습니다.
불연재로 다 시공이 됐습니다.
음,
준공용 주택 기준을 그대로 충족을 한 이 열 평 공간을 전기로만 난방을 하면 전기세 폭탄을 맞으세요. 층고를 높여서 개방감이 있는 실내 공간을 연출을 한 거죠.
네. 어.
침실이거든요. 침실하고 거실을 완전 분리시킨 거예요.
음,
화장실도 분리, 살림이 가능한 구조로 만드는 거예요.
음,
모든 생활용품이 다 들어가고 옷이 다 들어갈 수 있게 붙박이장을 삼 미터를 설치를 했어요. 그리고 저희 거는 환금성이 좋습니다.
이런 걸 보여준 것 같습니다. 네.
싸니까 지금까지 아인스홈을 이용하시다가 매물로 내놓으셨던 분들 물건은 다 팔렸어요.
네. 네, 계곡물이 너무 좋죠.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설곡리라는 곳입니다.